오늘은 좀 그 통합과학에서 좀 바뀐 부분 좀 있거든요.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그런 부분이랑 그 다음에 우리 학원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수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걸 좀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시간 한 시간 넘게 있, 있으셨죠? 좀 지겹죠? 그래서 목차는 그냥 넘어가고요. 일단은 개정 통합과학에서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 그 교육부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제 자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가장 많이 나, 나온 표현이 융합적 사고력 중심으로 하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융합, 그러면 이게 좀 애매하잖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근데 실제 그 수능 이천이십팔 학년도 에이씨 문항에서는 어떤 게 나왔냐면, 이게 지구과학 문제예요. 이게 별인데 물질이 어떻게 생성되는가 하는 문제인데, 그럼 분명 지구과학 문제인데 지문상에서 같은 쪽의 원소냐 해가지고 화학 문제가 나왔거든요. 화학 지문이. 그러니까는 그 지구과학이나 아니면 물리나 화학이나 이런 경계선이 무너지고 섞여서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런 부분이 생겼고, 그, 생겼는데 이제 수능에서는 이런, 이런 부분이 이제 확고하게 나올 텐데, 아마 어머니들 자녀분들은 아직 하-, 학교 선생님들이 준비가 덜 돼 있을 거예요. 경험도 없고, 그리고 관성이 있어가지고 기존의 형태에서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가끔 이제 학교 선생님 중에 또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융합적인 문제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 근데 그 표현 자체가 애매하잖아요. 애매하잖아요, 어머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을 다 잘하면 됩니다. 다 잘하면 됩니다. 예, 통합과학 내에서요. 물리원이나 뭐 그런 게 아니고요. 통합과학 내에서 물화생지를 이렇게 다 잘하셔야 점수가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난 물리 잘하니까 화학 못해도 돼. 그러면 안 되고요. 다 잘해야 돼요. 심지어 문과에도요. 문과를 지향, 그, 지망하는 학생들도 수능은 이거 봐야 되니까 다 잘해야 돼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합과학의 중요성 해가지고 이제 수능에 이제 과목이 선택되었는데, 또 한 가지 좀 주의할 게 뭐냐면 배점이 조금 세분화됐어요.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이 점 삼 점만 있었다면 이제 세, 세 가지 점수로 이제 세분화됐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더 잘 맞춰야 돼요. 그런데 이제 지금의, 지금의 뭐 화원이나 생원이나 지구화원의 그 심화 문제들 있잖아요. 킬러 문제들. 그, 그것보다는 난이도는 한참 내려가요. 이게 통합과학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신에 그 부분에서 골고루 다 맞춰야 된다는 거. 여러 문제를 더 골고루 잘 맞춰야 된다는 게 좀 어렵고, 내신에서도 이제 세분화 시켜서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 특히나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는 배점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심화 문제가 준비가 덜 되면 이제 일 등급 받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단순한 게 가지고 공부해서는 점수를 낼 수가 없어요. 특히 이제 강남권은 더 심하고요. 그 외 지역도 이제 뭐 그 광진구나 뭐 그런 지역도 송파구도 꽤 어-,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오거든요. 뭐 강남구나 아니면은 저기 보인고나 뭐 그런 경우도 시험 문제가 많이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그 이런 심화 문제 풀이에 대한 시험, 심화 문제 풀이를 위해서 준비를 따로 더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습 전략은 어떻게 되냐면 그 일단 정확한 개념을 받아들이는 게 당연하긴 한데 이거를 단순한 게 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텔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 상황이 다 그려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머니들 그 영화를 보시면 영화 얘기를 이제 영화를 보시고 나서 누군가가 영화 얘기 하다가 야, A가 B를 왜 좋아한 거야 물어보면 영화를 다 머릿속에 띄워가지고 다시 재조합한 다음에 다시 답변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요. 그러면 내용 자체가 완전히 정확하게 이해가 돼야 되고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실제로 어떤 문제들이 나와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풀어나가는지 예시 문항이 있는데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심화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만약에 이제 삼월 달에 이제 수업을 시작한다, 예를 들어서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 이 일 학기 때 가장 어려운 단원이 물리잖아요. 물리 역학 파트인데 그 부분을 먼저 시작할 거예요. 예를 들자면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클리닉 수업도 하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가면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자신감을 갖게끔 유도를 하고 시험 기간 되더라도 아, 나 물리 안 되는데 어떡하지 하는 그 불안감 있잖아요. 맨날 어려운 거는 쉬운 것만 하다가 어려운 거 나중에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머니. 근데 그걸 미리 함으로써 이제 아이들에 대한 불안감도 없애고 준비가 잘 되도록 이제 수업을 진행합니다, 어머니. 그다음 이제 팔 주 특강이 있는데 이제 팔 주 특강 하는 이유가 이제 그 물론 이제 선행을 했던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친구들 이제 와서 너 어떻게 공부했니? 하고 물어보면 어, 한번 봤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대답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냥 봤어요. 그 자기가 그거를 시험 공부하듯이 공부하거나 관리하거나 한 게 아니라 그냥 수만 듣고 온 거라서 대부분 이제 잘 몰라요. 들었어도. 그리고 이제 중학교, 중학교 과정이랑 또 통합과학 과정은 난이도나 양이 한 두세 배 더 많거든요. 그렇게 수업의 양이, 그러니까 그 난이도가 높으니까 애들이 충격이 있어요. 그래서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 쉬운 건 있잖아요. 저희 학생들 보면 새롭게 들어온 애가 있는데 쉬운 파트는 공부하고 어려운 파트는 아예 백지예요. 같은 교재인데도. 그러니까 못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런 친구들 되게 많은데 이번 파츠 특강을 통해 가지고 약간 완충 효과를 일으켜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통합과학에 대한 과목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없애고 차분하게 안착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아무래도 또 회독수 증가하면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구는 물리를 잘하고 누구는 화학을 못하고 누구는 지구과학을 못하고 하는 부분이나 어떤 문제 잘 못 풀고 어떤 문제는 또 잘 풀고 하는 부분을 제가 이제 체크를 이제 수업 시간마다 체크를 다 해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만약 윈터스쿨에 들어가게 되면 그런 부분 위주로 이제 수업을 더 진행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좀 더 효과적인 학습이 되게, 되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상은 이제 이렇게 암기 위주로 공부했던 친구들 상대로 이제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선행이 됐지만 그 구체적으로 이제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는 친구들, 체계로, 체계적으로 잡혀 있지 않은 친구들 대상, 대상으로 하고, 수업 방식은 좀 이따 다시 한번 자세히 얘기할 거거든요. 저희 학원의 방식을 이제 설명할 때 다시 얘기할 건데, 일단 교재는 팔 주 특강 때는 오투라는 교재를 사용하고, 오투가 조금 얇아요, 어머니. 좀 얇아가지고 그걸로 마무리하고, 윈터스쿨 때 완자를 사용하고, 이것만 교재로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출 문제들이나 이제 그 심화 문제들 있잖아요. 그 문제들은 이제 프린트로 해가지고 제공을 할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도 한 몇백 문제 있거든요. 그 문제를 활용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저희 학원의 방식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일단 기본 시스템은 정원 여섯 명이고 밀착 관리를 합니다. 개별적으로 밀착 관리를 하게 되고 수업은 네 시간입니다. 어머니도 이제 생각하시기에 네 시간이면은 지금 중학생에서 중학생이 네 시간 앉아있는 거 어, 어떻게 네 시간 앉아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 학생 중에 과고 가겠다고 중학교 이 학년짜리 여자애가 있는데 한 번도 안 일어나요. 정신없이 문제 풀고요. 정신없이 공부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이제 저희 이제 강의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듣고 있으면 자기가 내용이 자기가 마, 그 빨려 들어가지 않으면 졸리고 힘들고 어렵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네 시간 동안 같이 문제를 풀고 모르는 걸 바로바로 선생님에게 해결해주고 또 그 다음 거 문제를 풀고 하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쉴, 쉴 틈이 없어요. 계속 문제 풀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본인이 풀기 때문에 스스로 해결하기 때문에 이 네 시간이 금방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힘들지 않게 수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개별, 저희는 이제 개별 수업을 하는 게 하는 학원이기 때문에 학원 그 학생들 개별적인 그 성향을 선생님들이 얼마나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그 수업의 난이, 그 질이 엄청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정밀진단 테스트 같은 걸 해요. 해가지고 일 대일 상담도 하고 이제 개별 관리를 이제 해서 이제 커리큘럼도 다시 짜고 하는데, 어, 일단은 정밀진단 테스트 결과지를 보게 되면 이런 결과지가 나와요. 학습 성향, 성향 진단 해가지고 이런 표가 이제 어머니들한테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학, 선생님한테도 제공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빨간 글씨 쓰여져 있는 부분을 좀 중심적으로 보거든요. 월, 그러니까 원리 파악을 중시를 하는가, 그 다음에 완벽한 이해를 추구하는가, 그리고 자기 주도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 공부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제 꾸준한 학습을 하고 있는가, 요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봐서 이제 아이들, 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보면은 꾸준한 학습이 안 되고 있죠, 그죠? 예, 이런 친구들은 꾸준한 학습이 되도록 유도를 계속 하는 거죠, 수업, 수업할 때. 예, 꾸준한 학습을 통해서 어떤 이득이 있는지 좀 계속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이가 이제 설득이 되면 그걸 이제 노력을 하도록 유도를 하고요. 가능한 이 방향으로 이 아이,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게끔, 이제 가르치는 것만 다 아니잖아요, 어머니. 사실은 가르치는 거 다 까먹잖아요. 애들, 아이들을 만들어가는 건데, 이런, 이런 방향성으로 아이들을 만들어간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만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수업 방식을 보면은 일단은 강, 저희는 강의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맨, 맨 처음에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하자면 시작을 하면 먼저 책을 한번 읽어보라고 해요. 그 단원의 페, 페이지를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물어봐요. 아, 넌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너 이거 알아? 하고 물어, 계속 물어봐서 피드백을 계속 하고요. 간단하게. 그리고 아이가 읽다가 궁금한 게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이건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 제가 대, 대답해주고, 그래서 이제 계속 질의응답을 통해서 스토리텔링화를 시켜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암기 테스트 하고, 그게 다 이해, 암기 테스트 통과하면 다 이해됐다고 싶, 싶으면 그때 문제를, 문제를 이제 풀도록 유도를 하는데, 문제를 풀 때 보통 어머니들 좀 보면 아시겠지만 애들이 앞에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 푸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어머니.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아이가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이게 그 내용이 머릿속에 저장이 되는 상태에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문제를 통해서 이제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앞, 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암기 테스트까지 통과해야 이제 아, 내가 이거 내용 알아 하는 게 느껴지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를 풀게끔 유도를 하고요. 암기 테스트지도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하고 이제 반복적인 학습 통해 가지고 이제 문제풀이를 완성하는데 그, 그 수업 시간 실제로 어떤 암기 테스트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지금 예시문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수업 방식 예시로 해가지고 이게 저, 저의 이제 암기 테스트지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내용에서 여기 심화라고 써 있는데 이건 통합과학 책이 없어요. 통합과학 책이 없는데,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이제 어머니들이 들었으니까 통합과학 하려면 물리원도 봐야 되고 뭐 화학원도 알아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내용은 그 거의 화학원에 있는 중화반응 내용이긴 해요. 중화반응에 조금 줄여놓은 내용. 그러니까 이 내용을 모르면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풀 수는 있어요. 풀 수 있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이 문제를 풀기 이전에 이제 개념 암기하기 이제 뭐 간단한 얘기는 하죠. 이제 부용분 이온수가 농도 곱하기 부피인데 농도 의미랑 그다음에 부피가 부피가 어떻게 되는지, 그 농도는 이제 단위 부피당 이온수고 해서 아이들한테 설명을 한 다음에 여기를 칸에 채우라고 하는 거죠. 여기 칸에 채우, 채우게끔 하게 되면 이온수가 일정하면 농도 부피는 반비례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이 식을 보게 되면요. 아이들은 이제 이것도 처음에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온수, 이온수 같은데 농도가 커지면은 부피는 어떻게 되겠어? 하면 어, 작아져요. 이렇게 하고 대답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반비례잖아 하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거죠. 그러면은 아, 얘와 얘가 반비례인데 이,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접근하게 되면은 보면은 뭔가 복잡하잖아요. 그죠? 지금 어머니들 풀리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이거 이제 아이들이 풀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정말 잘하는 친구들은 연필도 안 들고 풀 수 있어요. 눈으로. 한 삼십 초 컷 문제예요. 단지 이 표현을 아는 것만으로. 그래서 이제 근데 그냥 막 푸는 게 아니고 이제 문제들이 이런 문제 딱 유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어떤 식으로 물어볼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문제의 핵심은 이거예요, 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수가 어떻게 돼요? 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다 같잖아요. 그러니까 부피랑 농도는 어떻게 돼요? 역수관계잖아요. 그러면 이 부피 관계에서 역수를 해가지고 농도비, 농도를 역수, 농도비만 알아내면 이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는 어머니께서 만약 어, 화원 선행 안 하고 물리원 선행 안 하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다 통합과학 시간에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리원도 있는데, 물리, 아, 물리원 관련돼서 역학 파트도 있는데요. 역학 문제도 보면은 이제 이런 문제가 나와요. 최근 간남권 기출문제 보면은 예전의 문제랑 다르게 좀 어렵죠. 이제 서술형 문제인데 이제 여기서 속도 V로 떠, 던지고 얘는 속도 삼분의 이로 던져가지고 같은 지점에 똑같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어, 그러면 어느 높이에서 던져야 이게 같은 높이에 떨어질까를 물어본 거예요. 쉽지 않죠. 근데 이것도 이제 그 이것도 이제 그냥 막, 막상 풀면 뭐 풀 수도 있는데 엄청 시간이 걸려요. 근데 이제 개념암기 교재에 제 교재를 보게, 교재 이게 나, 남겨놨는데 이게 지금 통합과학에서는 요 파트를 다루지 않아요. 통합과학에서는. 물리원으로 넘어갔는데 예전에 통합과학 이천십오 년도 개정할 때도 요 부분이 그 완자에서 빠졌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시험 문제 다 이런 게 나오니까 중간에 다시 들어가거든요, 이게. 근데 이번에 이번 교재는 또 빠졌어요. 통합, 그래서 완자 교재만 보면은 이런 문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완자로는. 그러면 개념암기 교재를 통해 가지고 여기 등가속도 공식에 대한 거를 배우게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이 표 하나를 보고 유도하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외우는 게 아니고 자기가 어떤 공식, 외우면 공식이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변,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잘못된 공식으로 문제 푸는 경우가 있는데 이 표를 하나 가지고 계속 유도하는 연습을 계속 하게 되면 그 공식이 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를 아니까 만약에 자기가 흔들려도 시험 문제 풀다가 흔들려도 공식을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 유도한 것만으로 문제가 풀리는 건 아니니까 이 유도된 식을 어떤 상황에 어떻게 적용해야 돼? 라는 게 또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 관련해가지고 요 두 가지 연습을 하게 돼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이 네 가지 공식 중에 누굴 사용해 가지고 식을 유도를 해서 어떻게 계산해 내는가까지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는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속도 관계에 의해서 이게 어차피 거리, 이동거리는 똑같잖아요. 이동거리 똑같으니까 걸리는 시간은 반비례가 돼요. 그 시, 시간과, 시간과 그 높이의 관계가 이제 정리가 되는데 이 두 가지는 이 고, 여기 있는 상황을 가지고 유도를 해서 문제를 풀면은 간단하게 나옵니다. 시간과 시간과 그 다음에 그 높이 관계에 대한 문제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걸 연습해 놓으면 이 문제는 되게 간단하게 문제 풀리고요. 이것도 이 관계 알고 있으면 계산해서 문제 푸는 게 아니라 그 관계에 의해서 거의 한 십 초, 이십 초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돼버려요. 근데 모르면 그냥 한 시간 걸려도 못 풀어요, 이 문제는. 그 다음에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그 강, 그 강사, 이제 어머니들이 제일 중요하신 게 이 사람이 어떻게 얼마나 성과를 낸 사람인가 궁금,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믿음이 안 가잖아요. 솔직히 처음 봤는데 모르잖아요. 이제 사실은 제가 고삼 위주로 수업을 많이 했었고 통합과학도 물론 하긴 했었지만 메인은 이제 고삼 재수생 수업을 많이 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저랑 일 년 이상 이제 수강 학생, 학생 중에 그러니까 저의 문제풀이 방식과 저의 어떤 스타일이 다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일 년 동안 이제 학습했던 친구들의 이제 결과거든요. 그 중에서 좀 극적인 애들이 이제 있잖아요. 큰 변화가 있던 친구들인데, 어, 여기 있는 친구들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 친구는 그 옛날 코로나 시절 때 맨날 게임만 했던 친구예요. 롤 게임만 치-, 윗집 아래랑 아랫집, 아랫집 사는 애랑 하루 종일 롤만 했던 친구인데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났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어, 거의 뭐 내신도 뭐 생명 뭐 사 등급 나오고 막 그런 친구인데 이제 이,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점수가 계속 올랐어요. 유전 이 학기 때 처음 이제 처음 하는 게 유전, 유전 파트부터 해가지고 계속 성적 올라서 나중에 이제 그 저한테 지구과학도 같이 배웠거든요. 지구과학도 같이 배워가지고 수능 고삼 때 수능 준비를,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여름방학 때 선생님 저 지구과학 너무 좋은데 지구과학 원을 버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어? 무슨 소리야? 하고 물어보니까 지구과학 너무 재밌다고 투를 하겠다는 거예요. 지구과학 투. 근데 저는 지구과학 투 경험이 없거든요. 근데 얘가 혼자 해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혼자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 학업, 저희 스타일이 이제 혼-, 스스로 알아내고 공부해내고 하는 게 계속 잡혀 있잖아요. 거의 삼 개월 동안 공부해가지고 만점 받아요. 수능 때. 수능 만점을 받아서, 근데 얘는 이제 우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연대 천문학과 썼는데 성적 자체가 잘 나오니까 서울대 내가 들어갈 수 있겠어? 하고 원서를 여기 농대에다가 써본 거예요. 근데 덜커니 붙-, 붙어버린 거죠. 근데 자기 말로는 그 연, 그 서울대 공대 중상위권과도 가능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좀 아쉽지만, 근데 연대로 가버렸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싶, 한다고 아버님이랑 새벽 세 시까지 대화를 했대요. 어떻게 할 것인가. 애매하잖아요. 서울대 농대냐, 연대 천문학과냐, 둘 다 취업은 잘 안 되는 곳이니까. <laughs> 그래서 아버지는, 아버지랑 새벽 세 시까지 통화, 저기, 전, 저기, 대화를 해가지고 결과가 이제 연대를 갔고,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저, 원래는 문과생인데 갑자기 이제 법대를 가려고 하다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이과로 오면서 이제 자퇴를 했어요. 그래서 처음 왔는데 얘가 밀도랑 농도도 모르는 친구예요. 밀도랑 농도도 해결이 안 돼가지고 그걸 설명하다가 꽤 애를 먹었던 친구인데, 처음에 첫 해 수능을 봤을 때 거의 이십, 이십 점 초반대 정도 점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재수하고 해가지고 일, 일 등급 받아서 연대 융합학과인가 융합공학부인가 거기 들어간 친구예요. 이 친구는. 그리고 이 친구는 잠실여고, 근데 이제 중학, 그 잠실여고 학생인데 생명과학을 그 이 학년 일 학기 때 여고잖아요. 여고 애들은 내신 싸움이 엄청 심해요. 그래가지고 처음 그 중간고사를 오 등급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등급 맞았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어 저는 이제 저, 저랑 만날 때 유전을 할 때 처음 만났거든요. 유전을 할 때 처음 만나서 그때부터 생명은 내신을 다 만점을 받고, 그 다음에 수능 이제, 이제 수능 볼 때도 일 등급 받고 수의학과를 갔는데 수야, 수의학과 그 면접 보는 날 코로나를 걸렸대요. 네, 그냥, 그냥, 그냥 갔대요. 서울대잖아요. 가야죠. 네, 그냥 가서 면접 보고 서울대 덜커니 붙고 해가지고 간 친구인데, 이 친구도 공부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유전이 좀 안, 안 됐었는데 이제 다행히 성적이 잘 나와서 서울대를 갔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 숙명여고 학생인데 고삼 때 말에 들어왔었는데 그 모의고사 보면 사 등급, 오 등급밖에 안 됐던 친구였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이제 열심히 이제 문제 풀고 이제 생명 같은 경우는 이 근처에 이제 대형학원 뭐 시대인재나 아니면 여기 앞에 있는 윤도영 씨나 뭐 문제 풀이법을 자기네만의 풀이법이 있어요. 근데 이 풀이법이, 네, 저도 놀랐습니다. <laughs> 그 풀이법이 좀 약간 장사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는 조금 화려하죠. 보면 되게 빨리 풀리는 것 같고 화려하고 하는데 저희, 저의 이제 문제 풀이 방식은 그냥 원리 그대로 해가지고 그냥 건, 좀 건조하지만 다이렉트로 들어가서 문제 푸는 방식을 택해서 진행을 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그거를 잘 받아들여가지고, 숙명여고면 이제 학원을 많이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 스타일을 잘 받아들여가지고 일 등급 받아서 좋았는데, 그 수학을 조금 망쳐가지고 좋은 이제 그냥 고대로, 고대 그 행정학과로 들어갔어요. 요즘에 이게 왔다 갔다 되니까. 하여튼 이렇게 지금까지 잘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좀 기억할, 좀 기억할 게 뭐냐면, 그 강의실 수업 있잖아요. 강의실, 뭐, 강의실, 강의식 수업은 일단은 중위권 학생들한테 어느 정도 맞을 수는 있어요. 근데 상위권이거나 아니면 조금 못 따라가거나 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지금 너무 잘하는 친구들은 더 많은 걸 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놀면서 하는 느낌이고, 못하는 친구는 못 알아들어서 문제고, 중위권 몇, 몇 명의 학생들만 이렇게 따라가는 거거든요, 어머니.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그런 친구들이 개별적으로 관리하는 거라서 도움을 크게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 못하더라도 다른 이렇게 대형 학원 같은 경우는 성적을 이렇게 극적인 성, 성장을 하진 않아요. 뭐 중위권이 그냥 중위권이고 상위권이 그냥 상위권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부족한 친구들이 많이 상승한 경우가 되게 많았다. 그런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아까 그 잘생기신 권도훈 선생님이 다시 와서 정리, 정리하는 그 멘트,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라서 잠시만 앉아 계시면 선생님 들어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